려면 조금 더 그 역사 속으로 좀 깊이 들어가야 됩니다. 히틀러는 독일이 아니라 그 오스트리아에서 태어난 사람인데요. 물론 독일과 오스트리아가 같은 민족이지만 국가는 달랐었죠. 그 아버지가 좀 나이가 많고 어머니가 상당히 그 아버지 비해서 나이가 어린 사람이었어요. 뭔가 가정에 어려서부터 문제가 있지 않았느냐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그런 건 아니었고요. 어머니로부터 상당히 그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란 아이였어요.
본명이 히틀러예요?
본명이 그 아돌프였습니다.
아돌프.
예, 아돌프 히틀러였죠. 아버지는 자기 아들이 공무원이 되기를 바랐지만 아돌프는 화가가 되고 싶은, 예술가가 되고 싶은 꿈이 있었습니다.
어? 이게 그림이 사진 아니고?
예.
이게 히틀러가 그린 거예요?
그 천재급의 화가는 아니었지만 사실대로 그 리얼하게 묘사하는 재주는 있었죠. 미술학교에 들어가려고 지원을 했는데 여러 차례 낙방을 했죠.